사면 또 사면 또 사면. 문재인 대통령 사면 질문 그만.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 간담회에서는 예상했던 대로 가장 뜨거운 감자인 박근혜 전 대통령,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 이야기였습니다. 예상했던 대로죠. 박근혜 대통령 이십 년 넘는 실형을 선고받은 지 불과 사 일 된 시점이니까요. 질문에 잘못 대답하면 보수 지지층 뚝 하고 완전 끊어집니다. 살 얼음판이죠. 역시 예상했던 대로 첫 질문 사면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으로 공격 들어갑니다. 왜 하필 한국경제신문이었을까요? 여기 친기업적 기사 많이 쓰고 개인적으로 보수 매체에 가깝다고 보는데 하필 한국경제신문 기자가 청와대 기자단 리드하는 간사였네요. 헐. 질문. 이명박 박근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이 언급되고 있습니다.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에 대한 대통령님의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럴 땐 공격수가 기자고 수비수가 대통령이 된다고 표현드리고 싶은데요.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신가요? 송곳 같은 예리한 질문에 수비하는 거 맞죠? 대통령은 수비수. 문재인 대통령 그래도 지금은 사면을 말할 때가 아니다 라는 생각입니다. 재판 절차가 이제 막 끝났습니다. 엄청난 국정농단 그리고 권력형 비리가 사실로 확인됐고 그 국정농단이나 권력형 비리로 국가적 피해가 막 심했습니다. 우리 국민들이 입은 고통이나 상처도 매우 큽니다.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국민들은 과연 누구를 뜻하시는 건지 뭐 반대 의견 엄청 많은데 상처 안 받았으면 대한민국 국민들 자격 없는 건가요? 골자는 사법부 판단이었고 엄연히 삼권 분립, 사법부가 잘 판단한 거니까 그 판단 나온 지 얼마 안 됐고 예상은 충분히 했지만 음, 예상은 충분히 했지만 그래도 질문 실제로 받아보니 무지무지 곤란한 질문인데 대통령님 잘 넘겼습니다. 화이팅! 다음 질문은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갈등에 대한 질문. 아, 뭐 이건 사면보다 난이도 내려가니까 쫙쫙쫙 다행입니다. 이어지는 교육 문제 이야기, 이것도 사면보다는 훨씬 쉽다 쉬워. 부담이 쭉쭉 내려가는 표정이신 것 같은데 아, 뭐 이런 질문들 답하고 나니 또 사면 질문. 아, 근데 이번 질문은 좀 셉니다. 제가 대통령 입장이라도 대략 난감할 듯. 한명숙 전 총리 사면과 같이 꺼내들었네요. 문재인 대통령 지지층이 엄청 지지하고 있는 우리 진보의 아이콘 한명숙 전 총리. 뇌물사건으로 징역 이 년의 추징금까지 이 사건과 두 전직, 전직 대통령 사건 같이 사면 검토하고 고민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이니까 아, 대통령님 대답하시기 아주 난감할 듯합니다. 한명숙 전 총리 사면 안 한다 하면 진보 지지층들 분위기 쎄해질 것 같고요. 여튼 기자님 엄청 연구하고 준비하고 나온 것 같네요. 오, 짱.
질문 내용은 뭐 그렇습니다. 같습니다. 현재 진행형의 검찰개혁의 관점에서 한명숙 전 총리의 특별사면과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함께 놓고 검토하고 있는지 궁금하다. 대통령께서는 한 전 총리의 구속 당시 검찰의 표적 수사, 정치적 수사, 희생이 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 라고 언급한 부분이 있다 등등등. 뭐 그럼 지금 사면을 못한다 라고 하면 퇴임 전에 결단을 내리실 생각이 있냐? 뭐 이런 질문입니다. 한마디로 패키지로 세트로 사면하는 건 어떤가? 두 전직 대통령과 함께. 이런 질문 요지인데 뭐 질문이 빼박이네요. 외통수. 문재인 대통령 답변은 아직까지는 정치인 사면에 대해 검토한 적이 없다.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금으로서 미리 말하기는 어렵다. 입니다. 음. 한명숙 총리만 콕 집어 이야기하긴 부담이니 정치적으로 아예 통으로, 정치인으로 아예 통으로 묶어서 정치인 사면 검토한 적 없다 라고 대답하시면 뭐 상당히 수비 잘 할, 잘 하신 거죠. 맞죠? 뭐 예리한 질문 잘 비켜 대답하신 듯 한데요. 아, 근데 대통령님 여기서 끝이면 좋겠는데, 정말 좋겠는데, 이제 사면 질문 또, 또 나올 것 같은데, 아. 문재인 대통령님 그, 그 뒤에 말씀이 압권입니다. 아, 사면 이야기 왜 자꾸 나오나? 첫 질문자가 사면 이야기로 시작하니까 자꾸 사면, 사면 나오잖아. 그런 느낌인데. 신년 맞이해서 이거저거 다 물어볼 수 있는 기자회견 여셔놓고 왜 질문한 기자를 탓하십니까? 다음 질문은 아예 외신한테 넘겨버린 건 이건 또 뭐예요? 한국 기자들은 골아프다. 이건가요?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.
예, 지금 원래는 이게 어떻게 뭐 방역 뭐 이런 부분 먼저 질문하시게 됐는데 어, 우리 첫 테이프를 정치로 끊으시는 바람에 쭉 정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만 다시 좀 방역으로 이렇게 돌아갔으면 좋겠고요. 외신 쪽에도 어, 우리 기회를 한번 드릴까요? 우리 어, 비비씨의 로라 비커 기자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문 대통령님.